별손 별덕부터 한번 진화를 좀 해볼까요? 얘네 둘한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삼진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카드들 넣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여기다 라이네스 넣어볼까?
히더텐 와 근데 퓨처스타 올만해 본다.
그니까요. 이거 사라져가지고 보기 힘든 카드인데. 오, 야, 일단 삼진까지는 스트레이트로 왔는데? 야, 잘 붙는데? 손흥민이랑은 좀 안 맞으니까 덕배에다가 사진 달아야겠다. 안돼! 야, 어디가!
히더텐 형 근데
오케이, 일단 삼진까지 복구했고, 부먹하면 소스 못 껴놓잖아. 그것도 맞긴 해. 오케이, 붙었다. 아, 에이씨. 그래, 그냥 이거 삼진 두 개 넣고 한번 팀을 꾸려보자. 손흥민이랑 더브라이너를 씨엠에 넣고 여기다 씨디엠에다가 비에이라를 사자. 일진을 사서 진화를 시키자. 격수 자리에는 루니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죠? 요즘 그래도 일반 모드용이라고 한다면은 격수에 별돈 없으면 루니 넣는 게 맞아.
파나메라오너님 응원 열 개 감.
아, 알더블유를 설기현님 넣고 엘더블유에다가는 날도 넣을 겁니다. 그리고 수비수는 무조건 디아즈. 그냥 이거 오진은 하나 살게요. 그리고 뭐야, 짝지는 바란 살게요. 제가 이거는 누누이 말했던 거니까 그냥 바로 바란을 사고요. 하키미는 있었고, 그러니까 레프트백만 사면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레프트백에 그냥 칸셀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키퍼는 와, 이거 진짜 쉽게 속됐네. <laughs> 쿠르투아로 할게요. 오! 있다! 야, 진짜 싸고 좋네. 오, 이거 일억 오천에 샀으면은 진짜 잘 샀다. 그죠? 지금 케이오 바란 사기엔 너무 비싸잖아요. 삼억이잖아. 그래서 약간 가성비까지 생각을 해서. 오! 아이, 칭찬해줬잖아! 그렇지. 아니, 할 수 있으면서 왜 그랬어? 좁혀버리고 싶게.
히더텐 형 저때로 돌아가자. 일카 팔진 단일팀 만드는 거야.
음. 자, 아무튼 오늘 이거 두 개 빼고는 한 십구억 티피 정도로 맞춰봤는데요. 요즘은 근데 진짜 팀을 맞추려면은 이 정도 티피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옛날에는 이제 오억으로도 좋은 팀을 맞출 수가 있었는데 요즘은 기본적으로 그냥 서민이 쓸 수 있는 영카라면 일억이란 말이에요. 거기다 뭐 진화까지 하고 하려면 막 오억씩 들잖아, 선수 하나당. 그리고 정말 저렴하게 팀을 맞췄는데 손흥민 덕배를 빼고 나머지가 한 십팔억 정도가 들어갔거든요. 파친코 이벤트에서 서버에 그냥 조 단위로 티피가 풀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비싼 형태고 한 십오억 정도는 있어야 일반 모드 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는 이 정도의 팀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더블유 자리는 제가 일부러 비워놓은 거고요. 나중에 에이치엠 날두가 이제 무과금 분들한테 다 풀리는데 그러면은 그때 가서 어, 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